미호아라리에 접속해 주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편안하신지요? 안핑거님 가신 지가 일주일이 됩니다. 언제나 날짜 어기지 않고 그 힘든 몸으로 애써 목청 키우셔서 어, 저희에게 안부를 주시던 그 모습이 참 그립네요. 진지한 말씀 또 듣고 싶습니다. 구충제를 앞세우는 그 어떤 학자의 영상도 안핑거님의 그 무게와 진실성을 따라잡지 못하더군요. 무엇보다 그분이 동병상련의 아픔을 함께 겪는 입장이라 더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중에도 글을 올린 그분의 따님이 하도 고마워서 커뮤니티에 가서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애사 중에 쓴 글인데도요, 어떤 감정적 자극을 다 내려놓고 담백하게 단호하게 정리한 그 알림문을 읽으면서 정말 친척일 같은, 형제 같은, 오래 뜻을 같이 했던 동지 같은 심정이 되었습니다. 일면식 없어 따님께 상주분께 일일이 허락을 받을 입장도 못 됩니다만, 저 미호아라리는 인생 애환에서 가치와 또 여운을 찾아 기록하는 채널이라서요. 상주분들과 안핑거님 채널에 접속했던 방문자님들과 애도의 마음을 또 한번 나눠보려고 따님의 편지를 쉬운 어투로 다시 읽어보면서 그분의 빈자리를 채워보고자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삼 개월의 학교 일을 마치고 치료에 전념하실 참이었습니다. 그러나 긴장이 풀리신 탓인지 기력을 잃고 쓰러지셨습니다. 사실은 육 년 전 아버지께서는 심근경색을 진단받았기 때문에 혈관약을 계속 복용해 오셨는데 최근 몇 달 사이에 녹즙과 비타민을 드시면서 병이 좀 낫고 있다고 느끼셨는지 혈관약 복용을 중단하셨지요. 아버지는 암 환우들과 함께 구충제 복용의 자가치유 임상에 전념할 작정이셨습니다.
심근경색에는 사실은 음식 조절이 필요한 것을 잠시 놓치신 듯 합니다. 전국의 많은 암 환우들께 정보를 나르고 공유하고 또 직접 소통하시는 영상 제작 일에서 무척 보람을 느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제로 저의 아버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버지도 여러분이 주시는 댓글을 읽으며 기력이 딸리는 상황에서도 더욱 힘을 내려고 애를 쓰셨던 겁니다. 하... 따님은 아버지의 사인이 암이 아니라 폐 손상으로 인한 호흡부진이라고 야무지게 일러주었습니다. 아버지를 믿고 따르며 구충제를 복용하는 모든 환우분들의 기를 꺾는 그런 비보가 되지 않으려고 애쓴 따님의 마음도 참 고마웠습니다. 고백이 되겠는데 저도 사실은 현대의학에 관한 한 안핑거 선생님과 거의 같은 소신입니다. 저 미호아라리도 질병이라는 장애에서 어떤 수를 써서라도 여러분이 풀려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국에서 외롭게 자가 임상하시는 모든 환우님들, 시기는 다르겠지만 우리는 어차피 장애라는 한 배를 타게 될 생로병사 수레바퀴를 돌리는 인생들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예비 장애인이지요. 질병이라는, 암이라는 장애는 어쩌면 구충제만으로 따돌려서 배척할 대상이 아닌 건 확실합니다. 오히려 쓰다듬고 가엽게 여겨야 할 내 몸의 굳어진 옹이 같은 것 아닐까요? 온갖 억울한 인간사, 갈등, 배신, 분노까지도 사느라 바빠서 풀어주지 못해서 세포 세포마다 겹겹 쌓인 화가 약한 몸 한 구석에 엉결이 되어서 생긴 옹이 같은 거죠.
학대받은 몸이 아우성을 치다가 치다가 통하지 않아서 뭉치고 또 듣게 앉은 상처가 굳어서 생긴 옹이 같은 것이 바로 암이 아니겠습니까? 비바람에 견디면서 삼백 살 느티나무는요, 옹이를 이곳저곳에 달고도 봄이 되면 무성한 잎새 또 살아나지 않던가요? 여러분, 저도 아버지와 형제 셋을 암으로 잃어본 사람입니다. 온갖 발버둥 다 했지만 끝내 울부짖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왜 병들게 되었는지 그 삶의 굴곡을 너무 자세히 알고 있는 저로서는요, 이런 결론에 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병 중이시라면요, 새롭게 여러분 자신을 용서해 주세요. 제발 어떤 도구로도 여러분을 위협하고 협박하지 말아주세요. 구충제가 아니라 원기소, 활명수 한 병을 드시더라도요, 꼭 내 몸에 물어보고 이해를 청하고 드세요. 그리고 아기처럼 순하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눈치채 주세요. 독한 약물로 기계로 지지고 꾸짖고 혼내키는 일 그만하시고요. 가엾은 내 몸 달래고 얼러보셔요. 때가 되면 낫는 감기처럼 미안해서라도 저절로 암이 녹아버리게 환우님들의 신중한 선택이 끝내 님들을 최후의 승리자 되게 하기를 저 미호아라리도 두 손 모읍니다. 이승의 고통을 모두 지운 안핑거 선생님, 부디 새 몸 받아서 훌륭한 선각자로 좋은 세상에 다시 오시기를 빕니다.